믿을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모두가 끝났다고 생각했던 찰나에 기회를 놓치지 않은 손흥민은 환상적인 킥으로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위기에서 더 빛이 난 손흥민, 오늘은 그야말로 손흥민의 날이었습니다. 경기가 계속될수록 점점 더 강해지는 그들을 아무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 축구대표팀이 호주와의 8강전에서 연장전 승부 끝에 2대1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0대1로 계속 지고 있던 상황이었지만 경기 종료 직전 나온 황희찬의 동점골과 연장전에서 터진 손흥민의 역전 프리킥 득점은 짜릿한 승리를 가져오며 준결승에 올랐습니다. 역시 월드 클래스 손흥민이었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추가 시간 페널티 지역 모서리 근처에서 갑자기 단독 드리블 돌파를 시작했습니다. 호주 수비수 4명이 붙어 몸싸움을 벌였지만 공을 빼앗기지 않고 페널티 지역으로 어렵게 진입하더니 손흥민은 순간적으로 속도를 냈습니다. 집념의 드리블은 결국 페널티킥을 유도했고 이를 황희찬이 동점골로 연결했습니다. 극적인 동점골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연장 전반에는 호주는 결국 대부분의 선수를 수비로 교체해 더 이상 공격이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기세를 올린 한국은 연장 전반 13분 황희찬이 프리킥을 얻어냈고 손흥민이 환상적인 오른발 감아차기로 역전골을 넣으며 팀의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월드 클래스 손흥민의 프리킥은 누워있던 호주 선수를 직관시키며 완벽한 궤적을 남겼습니다. 손흥민 골의 순간 토트넘 팬페이지는 소니의 의지가 만들어낸 PK. 대단하다, 역시 나의 캡틴. 소니가 클린스만의 감독 생명을 연장시켰네. 포스텍 감독의 마음이 어떨지. 한국은 제발 소니 좀 돌려보내줘. 소니 때문에 오늘도 살아가는 클린스만. 나도 소니 때문에 눈물이 터졌어라는 반응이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시작부터 체력의 열세 속에서 호주를 상대해야 했습니다. 한국이 사우디아라비아와 16강전에서 연장전까지 120분 동안 뛰고도 승부차기 끝에 8강에 오른 반면 호주는 한국보다 이틀 먼저 16강전을 치렀고 경기를 90분 안에 끝냈기 때문입니다. 축구 통계 기록 전문 매체 옵타는 한국이 8강전에서 호주를 꺾을 확률이 47.3%밖에 안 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대회 들어 한국 축구대표팀의 경기 예상 승률이 50% 아래로 떨어진 건 호주전이 처음이었습니다. 호주와의 역대 전적은 9승 11무 9패입니다. 2015년 호주 대회 결승에서 한국은 호주를 상대로 1대1 동점골을 넣고도 연장 접전 끝에 1대2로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호주는 한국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경기 전날 호주 매체 시드니 모닝 헤럴드는 호주가 한국을 꺾을 수 있는 4가지 이유를 보도하며 승리를 장담했습니다. 시드니 모닝 헤럴드는 올해 아시안컵은 호주팀의 기회가 열려있다.
호주가 한국을 이기면 4강에서는 요르단 또는 타지키스탄을 만나게 된다며 한국과 8강전만 통과하면 결승전이 쉽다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이 매체는 호주의 승리를 장담하는 첫 번째 요인으로 역시나 체력 상태를 꼽았습니다. 호주는 인도네시아와 16강전을 1월 28일에 치러 4대0으로 비교적 손쉽게 이긴 반면 한국은 31일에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로 승부차기 끝에 힘겨운 승리를 거뒀습니다. 시드니 모닝 헤럴드는 호주가 거의 2일을 더 쉬고 나오는 데다 한국은 손흥민, 이강인이 매 경기 교체 없이 뛰었고 설영우, 김민재, 황인범, 이재성은 이미 300분 이상을 소화했다고 지적하며 호주에는 300분 이상을 뛴 선수가 4명밖에 없고 부상자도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매체는 호주 승리의 두 번째 요인으로 그레이엄 아널드 호주 감독의 경기 스타일을 지목했습니다. 아널드 감독이 그동안 비효율적인 공격과 미드필더진의 기능성이 떨어진다는 비판을 많이 받았지만 이런 문제는 비교적 약한 팀을 상대로 할 때 더욱 두드러지는 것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호주는 유럽 2, 3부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이 많은 만큼 그보다 선수 구성이 좋은 한국이 수비로 물러서는 경기 운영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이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로 공격 점유율 58%를 기록했는데 호주를 상대로도 그럴 경우 호주는 오히려 편안한 경기를 펼칠 수 있다며 월드컵에서 아널드 감독은 신중한 경기 운영 속에 역습하는 경기를 잘 치른 바 있다고 기대했습니다. 세 번째 요인으로는 클린스만 감독의 역량이 부족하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시드니 모닝 헤럴드는 한국에서는 역대 대표팀 사상 가장 재능이 뛰어난 황금세대 선수들이 뛰고 있는 시기를 허비하고 있다는 우려가 널리 퍼져 있다. 한국 축구 팬들은 클린스만 감독의 전술이 대표팀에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며 한국 사령탑 취임 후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적다는 불만도 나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역대 전적에서 호주가 우위를 보인다는 사실을 강조하며 이번 경기 전망도 밝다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두 차례 경기에서는 호주가 한국에 1무 1패를 했지만 친선 경기라 큰 의미가 없다고 말하면서 최근 23년간 공식 대회에서 호주가 한국에 패한 것은 단 한 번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9년 전 호주를 상대로 패배하고 눈물을 흘렸던 손흥민은 이번 대회 5경기 연속 선발 출전하는 월드클래스로 성장해 팀을 구했습니다. 호주가 클린스만 감독에 비해 뛰어나다고 믿는 그레이엄 아널드 감독 역시 한국 선수들 앞에는 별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전반에는 호주의 전력이 주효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딱 전반까지일 뿐이었습니다. 오히려 경기 막판 시간만 끌다가 끝까지 포기를 모르는 태극전사에게 동점골을 얻어맞았고 그 이후에는 수비수를 너무 많이 투입한 탓에 제대로 된 공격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일방적으로 한국에게 몰리기만 했을 뿐이죠.
경기가 끝난 뒤 시드니 모닝 헤럴드는 연장전 끝에 아시안컵 8강 한국의 패배라는 기사에서 한국은 후반 시작과 동시에 잠에서 깨어났고 호주는 후반전 내내 끈질기게 페널티 지역을 방어했지만 한국은 늦게 득점하는 습관이 있다면서 그들은 이번 토너먼트의 마지막 세 경기에서 모두 끝까지 뒤처지고 있었고 불과 사흘 전에도 그들은 99분에 동점골을 터뜨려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로 16강전 승부차기 끝에 승리를 거둔 경험이 있다. 이번에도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의 공격은 거세졌고 호주의 발은 무뎌졌다며 패배감을 드러냈습니다. 호주는 이번 대회 8강전에 나온 모든 팀 중 가장 오랜 기간 휴식을 취했습니다. 무려 50시간, 한국보다 호주가 거의 2일을 더 쉬고 나온 상황이었습니다. 거기에 16강전에서도 가장 손쉬운 상대인 인도네시아를 만나 경기했습니다. 하지만 연장전에서 발이 무거웠던 것은 오히려 한국이 아니라 호주였습니다. 결국 연장전에서 한 명이 퇴장까지 당하며 한국에게 공격다운 공격 한 번 해보지도 못하고 속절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한국보다 무려 2배 이상을 푹 쉬었음에도 체력적으로 나은 모습을 보이지도 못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손흥민도 인간이다라며 손흥민을 막을 수 있다던 자신감조차 한순간에 무너지고 말았죠. 모든 면에서 유리했던 여관 속에서도 호주는 패배했고 그들은 변명의 여지 없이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이러한 승리를 원하는 바는 아니지만 승리함으로써 팀 분위기가 한 번 더 올라가는데 상당히 도움이 됐다고 생각한다. 모든 선수들의 희생과 도전 정신에 감명받았다. 모든 선수들이 칭찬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다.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없었는데 선수들이 많은 도움을 줬다. 선수들이 힘들어하는 상황에 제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겠다고 항상 책임감을 갖고 있었다. 상대 수비수의 위험한 태클로 좋은 PK 장면을 만들었다. 프리킥은 이강인과 누가 찰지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결과적으로 좋은 선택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오는 7일 오전 0시 요르단과 4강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아시안컵 우승까지 이제 2승만이 남은 상황. 우리 선수들이 체력 잘 회복하길 바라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